스포츠는 돌고 돈다. 뉴트로 분석. 오월 이십오일 국내야구 다섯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국내야구 삼성 대 기아 경기이다. 삼성 선발 원태인은 오월 성적만 두고 보면 리그에서 가장 좋은데 감독이 그의 몸 상태를 잘 파악하며 시즌 초반 빠르게 휴식을 준 것이 컨디션 상승의 원인이다. 기아 선발 양현종은 최근 삼진 개수가 다소 줄은 건 사실이지만 체인지업과 커브 등을 던져 상대 타선을 요리하며 연승을 이어가고 있다. 삼성전에서는 이번 시즌 한 경기에 나서 퀄스 플러스를 기록했다. 토종 에이스 선발의 맞대결이다. 두 투수 모두 이닝을 끌고 갈 수 있는 힘이 있고 양팀 타선 모두 출루에는 강점을 보이고 있지만 득점권에서 아쉬운 게 사실이다. 언더 경기를 추천한다. 두 번째 경기는 국내야구 엔씨 대 케이티 경기이다. 엔씨 선발 루친스키는 엘지 타선 상대로 고전한 것을 제외하면 모든 경기를 잘 책임지고 있다. 한국 무대의 잔뼈가 굵은 투수답게 존을 누구보다 잘 이용하는데 구위와 제구도 여전히 리그 최정상급이다. 케이티 선발 고영표는 개막 이후 전 경기에서 퀄스를 이어간 유일한 국내 선발 자원이다. 그러나 최근 두 경기 연속 구 안타 이상 허용과 함께 오 실점 넘게 하며 패했다. 그래도 엔씨 상대로 지난 시즌부터 일 점대의 방어율로 강했기에 반등을 노리고 있다. 필승조를 모두 투입하고도 뼈아픈 패배를 당한 케이티이다. 고영표를 앞세워 복수를 노리겠지만 최근 무브먼트의 난조로 상대 타선에 공략당하고 있기에 어느 정도 실점을 감안해야 한다. 루친스키는 충분히 이닝을 길게 가져갈 수 있기에 엔씨 승 추천한다. 세 번째 경기는 국내야구 에스에스지 대 롯데 경기이다. 슥 선발 폰트는 최근 세 번의 등판에서 모두 퀄스 플러스를 기록했고 그 기간 삼진 열일곱 개를 잡아내며 내준 볼넷이 단 하나에 불과하다. 빼어난 구위 외에도 안정적인 제구력을 보여주며 정상급 선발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롯데 선발 이인복은 최근 세 경기를 모두 패했다. 꾸준히 이닝을 소화했지만 팀 타선의 지원을 받지 못했고 위기 상황에서 실점이 늘어난 게 아쉬웠다. 슥 상대로는 이번 시즌 첫 등판에 나선다. 외인 에이스 반즈를 출격시키고도 불펜에서 몸타 끝내기를 당한 롯데이다. 하위 타선의 생산력 난조와 더불어 중심 타선도 다소 침체 중인 상황인데 확실한 선발 싸움에서의 우위에 있는 스기 점수차를 벌리며 승리할 것이다.
알기 쉽게 정리한 뉴트로 분석 안 보고 베팅하셨나요?
그런 곳이 있었나요? 빨리 구독하러 갑시다.
네 번째 경기는 국내야구 한화 대 두산 경기이다. 한화 선발 카펜터는 부상으로 인해 한 달 넘게 로테이션에서 빠져 있었는데 홈경기에서 복귀한다.
이 미터에 육박하는 좌완의 장신 투수로 두산 상대로는 매우 강했는데 지난 시즌 두 경기에서 영 점대의 방어율이었다. 두산 선발 최승용은 힘있는 우타자 상대로 피해가는 피칭을 고치지 못한다면 앞으로도 어려운 경기를 이어갈 수 있다. 그래도 어린 투수치고는 좋은 제구력을 갖고 있기에 맞춰잡는 피칭에 대한 기대치는 있다. 일 차전에서 팀의 에이스의 김민우의 역투로 기세를 올렸는데 하위 타선의 젊은 타자들의 페이스가 좋다. 두산은 기다리던 양석환이 돌아왔지만 타선의 부진이 해결될 기미가 보이지 않아 카펜터에게 고전할 것이기에 한화 역배승 추천한다. 다섯 번째 경기는 국내야구 엘지 대 키움 경기이다. 엘지 선발 임찬규는 직전 등판에서 케이티 상대로 오 이닝 무실점 피칭을 펼쳤다. 기대에는 못 미치는 건 사실이지만 그래도 서서히 폼을 올리는 모습이다. 키움 상대로는 이번 시즌 삼 실점 승리가 있다. 키움 선발 안우진은 직전 두 경기에서 십삼 이닝 동안 일 자책만 허용하는 완벽투로 연승에 성공했는데 백오십구의 속구를 뿌리는 파이어볼러로 이번 시즌은 컨트롤도 좋아졌다. 구위가 워낙 좋기에 공략이 쉽지 않은데 삼진과 이닝 소화도 리그 최정상급 성적을 내고 있다. 임찬규가 이번 시즌 백삼십 대 후반으로 평균 구속이 떨어졌는데 변화구를 구사하며 타자를 상대하겠지만 포심으로 카운트를 잡기 어려울 것이다. 최근 대단한 모습을 보이는 선발 안우진을 앞세워 예사롭지 않은 이정후와 함께 이 위 도약을 위해 금일 경기에서 위닝을 확정지을 것이다.
지금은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다음에 또 만나요.